저 포함 제 주변 웹툰 작가는 다 밤에 일하고 낮엔 잔다고. <laughs> 냐냐님 본인도 지금 새벽인데. <laughs> 새벽형. 나는 완전 출퇴근 딱 지켜가지고 11시부터 11 to 8, 11 to 9 해가지고. 다른 분들은 또 다 밤에 하시죠? <laughs> 보통 그러지 않나? 보통 지금 다 작업하시죠? 지금 작업하시는 분, 작업하면서 내가 듣고 있다. 그냥 타자 한 번씩만 쳐주세요. <laughs> 작업하면서 지금 내 거 라디오처럼 이렇게 틀어놓고 학교 과제한다고? 과제 작업하면서 <laughs> 지금 다 작업하고 있어. 나만 낮에 작업하는구나. 이게 새벽, 저녁, 새벽 비율이 진짜 높긴 높죠. 그죠? 자기 작업하는 시간이. 새벽에 작업하면은 좋은 점이 뭘까요? 그러니까 나도 되게 밤이 좋거든요. 그러니까 어두운 게 좋아. 작업하면서 시청 중이라고. 예. 그러니까 다들 이제 작업하면서 이렇게 틀어놓고, 저는 또 오디오 위주 방송이니까 뭐 딱 볼 필요 없잖아요. <laughs> 듣다가, 예. 감성에 취하기 쉽다. 감성, 갬성, 갬성. 막 라디오 딱 노래 탁 막 그런 거 틀어놓고 재즈 음악 막 클래식 이런 거 딱 틀어놓고, 그죠? 막 예술가 뽕에 취해가지고 <laughs> 예술가 뽕에 막 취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작품이 달라 보인다. 약간 숙제 마지막 날에 몰아친 느낌. 조용해서 좋다. 세상 고요할 때 나만 살아있는 느낌. 이상하게 집중이 잘 된다. 조용하고 세상 잠들어 있고 저만 움직이는 느낌. <laughs> 야식 먹기 좋음. 아니 이분 아이디도 밤참이야. <laughs> 아, 네 웃긴다. 뭐 라면 사발면 하나 다 까가지고 그죠? 이게 소주 딱 있어. 소주 맥주 한 잔 내가 술을 가져올까? 술 있으신 분들은 뭐 가져오세요. 술 갖고 올게. 되게 낭만적이다. 세상 일에 방해받지 않을 수 있다. 다 자니까. 다 안주, 식은 피자, 핫도그, 생라면, 아이스크림. 오늘은 다 틀렸네. <laughs> 밤 야식, 새벽 감성, 세상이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에요. 옛날 그거 그때 생각난다. 옛날에는 저기 뭐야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마군이었는데 미술일당 하기 전에 영국 유학을 갔었어. 그때 샤샤도 영국 유학 가 있었고, 근데 그때 같이 되게 친했던 작가 또 한 명, 여자 작가 한 명 있었는데, 걔가 이제 유럽 여행을 간 거야. 유럽 여행 가가지고 셋이서 술 먹는데 갑자기 내가 생각났나 봐. 그 페이스타임으로 <laughs> 야, 온 거예요. 연락이 왔는데 그때 엄청 새벽이었는데, 근데 저녁 때 술 먹기 시작해서 나는 작업하다가 새벽에 작업하다가 거의 아침이었나? 근데 그 페이스타임 받아보니까 셋이 술 먹고 있으니까 나 생각나서 연락을 했다고. 그래서 나도 급하게 <laughs> 술 가져와서 <laughs> 사와가지고 같이 그 영상 하면서 술 먹었던 이제 기억이 나네요. 새벽 작업했을 땐 또 안 좋은 점은 밤낮이 바뀌어. <laughs> 밤낮이 바뀌는데 이게 진짜 안 좋거든. 밤낮 바뀌는 게 이게 너무 좀 치명적이야. 이 <laughs> 밤낮 바뀌는 게. 옛날에 그 뭐, 그러니까 뭔가 이 그 막 새벽 아침까지 작업하고 장점 잘 때 뿌듯하다고. 그래요. 나 딱 되면은 뭔가 그 있잖아. PC방에서 밤새고 나오면 햇빛 보면은 막 얼굴 개기름 져가지고 막 햇빛 보고 막 아, 완전 눈부시면서 막 그런 내가 세상 쓰레기 같은 쓰레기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. <laughs> PC방에서 뭐 게임하면서 밤새고 났을 때. 나 뭐 아침에 해보면서 막 사람들 다 막 출근하고 있고 나 혼자 막 집에 터덜터덜 가고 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낮까지 작업하고 나면 얼굴 막 유화하면 또 그렇단 말이에요. 유화를 하게 되면 다 아시겠지만 유화를 하면 얼굴에 기름이 다 붙어. 그러니까 유화 작업 막 오래 하다 보면 얼굴에 막 개기름이 막 엄청 지거든요. 다음날 후유증. 그러니까 이제 후유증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생활 패턴이 돼버리면 후유증이고 자시고 없고 그냥 낮에 푹 자는 거지. 한 점심 지나서 한 두세 시쯤 깨지 않나요? 보통 한 5시, 보통 이게 밤새면 5시, 6시 가지고 한 개란 말이야. 한 개치야. 막 해가 뜰락 말락 할 때 엄청 한개치야. 그때 완전 진짜 거의 죽음 직전인데 그때 딱 잠들고면 한 2시, 3시쯤 딱 깨서 어설픈 점심을 먹으면서 그때 게임 옛날엔 게임 많이 했지. 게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저녁 먹을 때까지 좀 쉬어. 저녁 먹고 아 이제 좀 작업 좀 해볼까? <laughs> 저녁 한 9시, 10시쯤부터 또 작업을 해. 그러고 또 밤을 새고 악순환. 그러니까 새벽 작업하는 사람들 다 똑같구나. 그러니까 악순환의 반복이라니까. 근데 이러면 진짜 보면 연애도 못해요. 연애 불가능해요 이거 지금 이렇게 하면. 밤낮 바뀐 거 돌리고 싶은데 안 돌아간다고. 그러니까 한 번은 아예 그냥 밤을 새버려야 돼. 그냥 아예 그냥 각 잡고 밤을 새서 그냥 다음 날까지 막 진짜 버텨가지고 그걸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 진짜 힘들지. 옛날에는 그 젊을 땐 가능하거든요. 밤낮 다시 바꾸는 거 가능한데 밤낮 바뀐 사람끼리 만나면 된다고. 밤낮 안 바뀌어도 연애 불가능이라고. <laughs> 그런가? 예, 제가 너무 여러분들을 과대평가했네요. 예, 연애는 당연히 하고 있을 줄 알았어.
아, 진짜. 그 있죠, 이런 말 하면 학생 글 내려. <laughs> 메시지 지워.